안녕하세요. 비법수다의 전효진 노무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 해보신 적 있나요? 성과급이나 상여금도 내 통상임금에 포함될까? 재직 조건이 붙은 임금은 왜 통상임금에서 제외되는 거지? 2024년 12월 19일 대법원이 기존의 통상임금 기준을 뒤흔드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판결이 여러분의 휴일, 연장, 야간 근로수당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통상임금이 늘어나면 근로자가 받을 수 있는 수당이 얼마가 늘어나는지, 반대로 기업 입장에서는 어떠한 점을 유의해야 하는지까지 사례를 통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통상임금이 뭔지부터 좀 알아볼게요. 통상임금은 근로자가 이제 소정근로의 대가로 정기적, 일률적으로 지급받는 임금을 말합니다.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우리가 연장근로를 했을 때, 야간근무를 했을 때, 휴일근로를 했을 때 수당, 가산임금 등이 이제 계산이 되는데, 기존에는 통상임금을 판단할 때 세 가지 기준이 있었어요. 정기성, 일률성, 고정성이었는데, 정기성은 뭐냐면 일정한 간격을 두고 계속적으로 지급되는 임금인가. 한 달 간격이든 두 달 간격이든 간격은 상관이 없고요. 어쨌든 일정한 간격을 두고 계속적으로 지급되는 임금인가를 봤고요. 일률성은 뭐냐면 모든 근로자에게 지급되고 있거나 혹은 일정한 조건 또는 기준에 달한 모든 근로자에게 일률적으로 지급되고 있는 것인가를 보았고, 세 번째, 이게 좀 많이 중요했는데 고정성이에요. 고정성은 뭐냐면 임의의 날에 내가 소정근로를 제공하면 추가적인 조건의 충족 여부와는 관계없이 당연히 지급될 것이 예정되어 있어서 임금의 지급 여부나 지급액이 사전에 확정되어 있는가를 봤던 게 고정성이에요. 이거 조금 어렵긴 하죠. 근데 이 위 세 가지 조건 중에 많은 기업들이 고정성이 부인되도록 하기 위해서 특정 임금의 재직자 조건, 지급 당시에 재직하고 있을 것, 이런 재직 조건이나 아니 근무 일수, 매월 15일 이상 근무하였을 때 지급한다, 이런 조건을 붙여왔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매월 지급하는 정기상여금에 근무 일수 80% 이상 충족 시 지급, 혹은 매월 15일 이상 근무하였을 경우 지급, 이런 조건을 붙여서 상여금을 통상임금에서 제외시켜 온 거죠. 그런데 이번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이 기존의 통상임금에 대한 기준을 바꿨어요. 바로 고정성에 대한 판단이 달라졌는데, 대법원이 뭐라고 판결을 하고 있냐면, 통상임금을 정의하고 있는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6조에는 통상임금이란 정기적이고 일률적으로 소정근로 또는 총근로에 대하여 지급하기로 정한 시간급 금액을 의미한다고 규정하고 있어서, 정기성과 일률성은 이 시행령 법 자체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기존에 얘기하고 있던 고정성이라는 건 법령상 근거가 없었다. 그래서 재직조건 등과 같은 지급 조건을 부과를 해서 쉽게 그 임금을 통상임금에서 제외할 수 있게 허용되는 것은 안 된다라고 판결을 한 거죠. 그래서 재직조건이나 근무일수 조건이 붙어 있어도 정기적, 일률적으로 지급되는 임금이라면 통상임금에 포함해야 한다라고 해서 고정성이라는 걸 아예 없애버린 거예요. 그럼 실제 사례로 한번 살펴볼게요. 회사에서 기본급은 250만 원, 그리고 번외로 매월 임금 지급 당시에 재직하고 있는 경우에 상여금 100만 원이라는 조건을 임금 조건으로 제시받은 A씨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A씨의 기본 월급은 250만 원인데 이 판례가 나오기 이전에는 상여금 100만 원은 조건이 붙어 있죠. 임금 지급 당시 재직 중일 것이란 조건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정성이 인정이 되지 않아서 통상임금으로 인정되지가 않았거든요. 이때의 A씨의 통상 시급은 어떻게 되냐면 250만 원만 통상임금으로 들어가니까 250 나누기 우리 월급 근로자들은 209시간으로 나눠서 시간급을 구하잖아요. 그럼 209를 나누게 되면 11,962원 정도가 나와요. 통상 시급이죠. 이 시급을 기준으로 휴일 근로수당, 연장 근로수당, 야간 근로수당이 계산이 됐어요. 그런데 이번 판결로 상여금 100만 원이 통상임금에 포함이 되게 됐죠. 그렇게 된다면 통상임금은 기존에 250만 원이었던 게 350만 원으로 증가를 했고 이거를 209시간으로 나누게 되면 통상시급이 16,746원이 되는 거예요. 그럼 16,746원을 기준으로 휴일, 연장, 야간 근로수당이 계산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급여 수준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A씨가 월 20시간의 연장 근무를 하는 사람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번 대법원 판결 이전을 기준으로 하면 20시간 곱하기 우리 연장근로수당은 1.5배 하니까요. 1.5 곱하기 11,962원으로 계산해서 35만 8,860원을 받았겠지만 이번 대법원 판결 이후로는 20시간 곱하기 1.5 곱하기 16,746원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50만 2,380원을 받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 대법원 판례가 나오기 이전과 비교했을 때 총 14만 3,520원 정도가 증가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 기업 입장에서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큰 변화가 생기면서 임금 비용이 증가하게 되니까 재정적인 부담이 이제 커질 가능성이 생겼기 때문에 자문 노무사 등을 통해서 임금 체계를 개편하셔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이번 판결은 신뢰보호와 법적 안정성을 위해서 선고일 이후부터 통상임금 산정이 적용된다라고 해서 소급편을 인정하고 있지 않은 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대법원 판결은 통상임금의 정의를 다시 쓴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근로자에게는 어찌 보면 좀 더 공정한 임금을 받을 기회가 생겼고요. 기업에게는 임금 체계를 더 면밀히 검토해야 하는 책임이 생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비법수다의 전효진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